약을 끊고 돈 한 푼 쓰지 않았는데 그곳이 다시 돌처럼 단단하게 섰다는 남자. 제가 직접 경험한 이야기입니다. 올해 예순넷, 김용철 씨, 그는 혈압약과 당뇨약 없이는 하루를 시작할 수 없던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제 진료실 문을 활짝 열고 들어오시더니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박사님, 제 그곳이 다시 단단해졌어요. 그것도 그냥 생각만 했는데도 말이죠. 저는 삼십 년 넘게 남성의 성기능을 연구해온 성기능 전문 박사 박서정입니다. 수많은 남성들이 절망의 늪에 빠져있던 바로 그 순간, 단 한 잔의 이것으로 인생이 완전히 뒤바뀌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이건 약도 주사도 아닙니다. 그저 물처럼 매일 마신 평범한 음료 한 잔이었죠. 하루 백 원도 채 안 되는 비용의 이 음료 한 잔으로 몸속 혈관이 다시 살아나고 남성 호르몬이 스스로 깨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원하는 순간 언제든 단단히 반응하는 몸으로 변모한 것입니다. 이건 결코 마법이 아닙니다. 우리 몸이 원래 지니고 있던 생명의 회로를 다시 활성화시켜주는 과학의 원리입니다. 저는 이것을 자연 발기 시스템이라고 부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저는 이십 년 연구 끝에 제가 찾아낸 그 한 잔의 놀라운 비밀을 여러분께 공개하겠습니다. 약을 끊어도 주사를 맞지 않아도 당신의 몸이 스스로 반응하게 만드는 놀라운 생리학적 원리를 지금부터 알려드릴 겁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활력을 지켜드릴 수 있는 소중한 영상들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을 직접 시도해 보실 분들은 댓글에 길분 또는 조늘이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참여가 곧 놀라운 큰 변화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던 진짜 남성 회복 이야기가 지금 바로 시작됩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공개할 그 한 잔의 정체는 바로 따뜻한 물에 타 마시는 생강꿀 혼합수입니다. 가을이 오면 나뭇잎이 떨어지듯 남자의 혈관도 점차 식어갑니다. 몸이 차가워지면 단순히 손발만 시린 것이 아니라 우리의 욕망마저도 함께 식어버리죠. 이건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생리학적 에너지 회귀 현상입니다. 저는 이 시기를 남자의 피가 겨울잠에 드는 시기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자연이 혹독한 겨울을 견디기 위해 에너지를 뿌리로 모으듯 남자의 몸 역시 단 하나의 온기로 다시 깨어날 수 있습니다.
그 따뜻한 온기를 되살리는 핵심 열쇠가 바로 생강꿀수입니다. 생강 속 진저롤과 쇼가올 성분은 굳어있던 혈관 벽을 부드럽게 이완시키고 꿀의 천연 당분은 몸에 즉각적인 에너지를 공급합니다. 이 두 성분이 만나면 몸속 깊은 곳에서 미세하지만 강력한 열의 파동이 시작됩니다. 그건 약이 아니라 우리 피가 우리에게 보내는 메시지입니다. 이제 흐르자, 다시 살아보자 하고 말이죠. 의학적으로도 이 현상은 명확하게 설명됩니다. 혈관이 확장되면 산소 공급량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풍부해진 산소는 세포의 에너지 생산을 극대화합니다. 이때 가장 먼저 활발하게 반응하는 기관이 어디일까요? 바로 하체 혈관, 즉 남성의 생명기관인 음경입니다. 피가 따뜻해지면 마음이 움직이고 마음이 움직이면 우리의 몸 또한 그에 반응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을 단순한 음료로 치부해서는 안 됩니다. 생강꿀수는 우리 몸의 근원적인 철학을 되살립니다. 우리가 살아있다는 것은 곧 따뜻함이 존재한다는 의미와도 같으니까요. 혈류가 막힌 차가운 몸은 생각마저도 차갑게 만들고 우리의 감정마저도 식게 만듭니다. 그래서 예로부터 동양의학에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는 따뜻함을 따라 흐르고 열은 생명으로 이어진다. 저는 여기에 한 문장을 덧붙입니다. 몸이 따뜻하면 마음은 젊어진다. 이것은 단순한 문구가 아니라 수많은 임상 사례를 통해 얻어낸 확고한 결론입니다. 아무리 좋은 약을 먹어도 몸이 차갑다면 소용없습니다. 하지만 따뜻한 생강꿀 한 잔이 닫혔던 혈관의 문을 열어주는 순간부터 당신의 몸은 스스로 회복의 길을 걷기 시작할 것입니다. 제가 만났던 한 칠십 대 환자분은 매일 저녁 생강꿀수를 꾸준히 마신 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젠 아침에 일어나면 가슴이 먼저 뜨거워지고 그 아래도 예전처럼 단단해집니다. 그는 더 이상 젊음을 부러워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피가 여전히 힘차게 흐르고 있다는 것을 온몸으로 느꼈으니까요. 가을에서 겨울로 넘어가는 이 시기, 당신의 몸이 차가운 계절에 잠들도록 내버려 두지 마세요. 생강 한 조각, 꿀 한 스푼, 그리고 따뜻한 물 한 잔. 이것은 단순한 음료가 아닙니다. 당신 안에 잠들어 있던 남성을 다시 깨우는 소중한 의식입니다. 오늘 당신이 마시는 그 한 잔이 몸과 마음, 그리고 인생의 불씨를 다시 뜨겁게 지펴줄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진짜 비밀을 알려드릴 시간입니다. 바로 생강과 꿀의 황금 비율입니다. 이 생강꿀수, 그냥 생강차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건 절반만 맞는 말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약이 아닌 처방입니다. 즉, 올바른 비율이 기적을 만들어내는 한 잔이라는 뜻이죠. 그 황금 비율은 바로 생강 삼 그램, 꿀 한 스푼, 그리고 미지근한 물 이백 밀리리터입니다.
이 세 가지가 완벽한 조화를 이룰 때 비로소 놀라운 변화가 시작됩니다. 왜 이 비율이 중요할까요? 생강을 너무 많이 넣으면 위를 자극할 수 있고 꿀이 과하면 혈당이 급격히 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황금 비율 속에서는 혈관이 서서히 부드럽게 풀리며 피가 따뜻하게 몸속을 순환하기 시작합니다. 생강은 손톱 크기 정도로 얇게 썰어 껍질째 사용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 껍질 속에 혈관을 이완시키는 강력한 진저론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물의 온도는 뜨거울수록 좋다는 오해가 많지만 너무 뜨거운 물은 유효 성분을 증발시킬 수 있습니다. 손으로 잡았을 때 따뜻함을 느낄 수 있는 정도, 약 육십 도 정도의 미지근한 물이 남성의 혈관이 가장 편안하게 열리는 최적의 온도입니다. 꿀은 꼭 자연 그대로의 꿀, 특히 밤꿀이 좋습니다. 밤꿀에는 아연과 마그네슘이 풍부하여 남성 호르몬 생산을 돕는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 제가 농담처럼 하는 말이지만 생강이 혈관의 문을 열면 꿀이 그곳에 불을 지핀다. 이 두 재료가 만나면 우리 몸속 깊은 곳에서 조용히 생명의 불꽃이 타오르기 시작합니다. 이제 하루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 공복에 한 잔, 그리고 저녁 샤워 후에 한 잔을 마시는 것입니다. 아침 한 잔은 순환의 힘찬 시동을 걸어주고 저녁 한 잔은 하루 동안 굳었던 혈관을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특히 저녁 샤워 후 마시는 한 잔은 그 효과가 배로 커집니다. 온몸의 혈관이 열려있는 상태에서 그 따뜻한 음료가 아래쪽, 즉 음경까지 고스란히 스며들기 때문입니다. 제가 농담처럼 말하곤 합니다. 아침 생강꿀수는 남자의 시동이고 저녁 생강꿀수는 밤의 시그널이다. 실제로 꾸준히 마신 환자분들은 수면의 질까지 놀랍도록 좋아졌다고 증언합니다. 체온이 단 영 점 오 도만 올라가도 수면 중 남성 호르몬 분비가 무려 삼십 퍼센트 증가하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저절로 자연스럽게 반응하는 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고 이렇게 질문하십니다. 박사님, 그 생강은 어디서 사야 하나요? 꿀은 어떤 것이 좋은가요? 이런 질문이 정말 너무 많아서 제가 이번에는 아예 영상 하단에 제가 직접 사용하며 검증한 제품들을 구입할 수 있는 사이트를 올려두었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환자분들께 권하고 저 또한 실제로 사용하는 바로 그 제품들입니다. 영상 하단을 보시면 바로 클릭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괜히 마트를 헤매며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검증한 제품으로 쉽고 편하게 시작하세요. 시작이 쉬워야 습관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아침에 한 잔 마시면 몸이 먼저 따뜻해지고 저녁에 한 잔 마시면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이것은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남자의 하루를 완벽하게 리셋하는 버튼과도 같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거 마시니까 이상하게 아침이 기다려져요 라고 하시더군요.
맞습니다. 당신의 몸이 다시 반응하기 시작하는 증거입니다. 오늘부터 커피 대신 생강 꿀수 한 잔으로 바꿔보세요. 그 한 잔이 당신 몸의 온도를 바꾸고 당신의 하루를 다시 뜨겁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자, 이제 이 생강 꿀수를 진짜 내 것으로 만드는 마지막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계절별 응용법입니다. 피의 흐름은 날씨의 흐름과 놀랍도록 닮았습니다. 따라서 계절에 맞게 조율해야 우리의 몸이 계절의 변화에 휩쓸리지 않고 항상 최적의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먼저 가을입니다. 기온이 내려가며 몸의 혈관이 서서히 굳어가는 시기이죠. 이 시기에는 기본형, 즉 생강 삼 그램에 꿀 한 스푼을 넣은 것에 한 모금의 여유를 더하세요. 천천히 음미하며 가을 공기를 들이마시면 그 순간 몸의 따뜻한 기운이 마음으로까지 스며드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피가 돈다는 말은 바로 이런 순간을 두고 하는 것입니다. 겨울에는 조금 더 강하게 가야 합니다. 차가운 바람이 피를 움츠러들게 만들기 때문에 여기에 대추 두 조각과 계피 한 꼬집을 더하세요. 대추 속 사포닌 성분은 몸의 피로를 풀어주고 계피의 신남알데히드는 혈관을 활짝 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조합은 남자의 내면 깊숙이 불을 지피는 듯한 강력한 효과를 선사할 것입니다. 한 잔 마시면 온몸이 서서히 따뜻해지며 자연스럽게 심장이 먼저 힘차게 반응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봄은 해독의 계절이라고 합니다. 겨울 동안 쌓였던 피로와 노폐물을 깨끗하게 풀어줘야 하죠. 이때는 레몬 한 조각을 추가해보세요. 비타민씨가 생강의 매운 성분을 중화시켜주면서 간과 혈관을 더욱 깨끗하게 만들어줍니다. 몸이 가벼워지고 얼굴빛이 한층 더 환해지는 것을 경험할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여름, 열이 이미 많은 계절이죠. 이때 생강꿀수를 너무 뜨겁게 마시면 오히려 몸이 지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름에는 이 감을 넣습니다. 감의 탄닌 성분은 몸속 과도한 열을 진정시키면서도 혈관을 맑게 유지해줍니다. 꿀의 양은 평소의 절반만 넣는 것이 좋습니다. 이것이 바로 뜨거운 여름에도 피를 맑게 유지하는 남자의 지혜입니다. 결국 이 음료는 단순한 차가 아닙니다. 계절과 함께 호흡하며 몸을 다스리는 깊은 철학이 담겨 있습니다. 가을엔 몸을 데우고, 겨울엔 활력을 불태우고, 봄엔 몸을 비우며, 여름엔 시원하게 식혀주는 이 순환의 지혜를 따른다면 당신의 몸은 나이를 잊고 계절을 거슬러 피어날 것입니다.
요즘 진료실에 찾아오시는 분들 중에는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박사님, 약도 먹어보고 운동도 해봤는데 왜 저는 여전히 몸이 차갑죠? 저는 그분들께 미소를 지으며 말씀드립니다. 그건 피가 아직 자신의 길을 찾지 못한 것입니다. 생강꿀수로 한번 따뜻하게 데워보세요. 제가 만난 육십오 세 회사원 김태현 씨는 이십 년 동안 커피만 마시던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알려드린 생강꿀수를 단 이 주 동안 꾸준히 마신 뒤 이렇게 말했습니다. 박사님, 아침에 거울을 보는데 얼굴이 달라요. 피부도 맑아지고 몸이 먼저 벌써 일어나네요. 실제로 그는 체온이 일 도 올라갔고 피로도 지수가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무엇보다 그는 다시 자신의 몸의 리듬을 되찾았습니다. 십 년 전 제가 가르쳤던 칠십일 세 퇴직 공무원 박형식 씨는 젊을 때는 강했지만 나이가 들수록 기운이 가라앉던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생강꿀수를 마신 뒤에는 아내분께서 먼저 놀라워하며 말씀하셨습니다. 박사님, 요즘 남편 걸음걸이가 다시 달라졌어요. 눈빛도 예전처럼 반짝거려요. 그것이 바로 따뜻함의 회복입니다. 혈류가 힘차게 돌면 마음 또한 깨어납니다. 이건 약의 효과가 아니라 우리 몸이 지녔던 기억이 되살아난 증거입니다. 요즘은 외국에서도 한국의 전통 방식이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오십 대 이상의 유럽 남성들 사이에서는 한국의 생강꿀차가 내추럴 비아그라라고 불릴 정도입니다. 과학이 아무리 발달한 시대라 할지라도 결국 그들이 다시 돌아온 곳은 자연과 전통이었습니다. 몸을 뜨겁게 하고 마음을 편안하게 만드는 법은 이미 우리 조상들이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던 지혜였던 것이죠. 이제 그 지혜를 다시 꺼낼 때입니다. 당신의 몸도, 마음도, 심지어 계절까지도 다시 따뜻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필요한 것은 거창한 약이나 비싼 병원이 아닙니다. 그저 매일 마시는 한 잔, 생강과 꿀의 따뜻한 온기일 뿐입니다. 이 영상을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당신, 오늘부터 단 한 잔이라도 좋으니 이 습관을 시작해보세요. 그 작은 습관이 당신의 하루를 바꾸고 당신의 잃었던 자신감을 되돌려줄 것입니다. 만약 이 영상이 당신에게 꼭 필요했다고 느껴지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그리고 주변 분들과의 공유도 잊지 마세요. 그리고 영상 하단에는 제가 직접 사용하는 생강과 꿀 제품뿐만 아니라 계절별 응용법에 필요한 제품들의 구입 링크도 자세히 올려두었습니다. 단 한 번의 클릭이 당신의 건강 루틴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도 있습니다. 저 박서정은 언제나 당신의 몸과 마음이 다시 따뜻해질 그날까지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별빛노 채널에서 전해드렸습니다.